자신감도 이제 얻어가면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
아, 예, 고맙습니다.
그리고 TV에도 출연을 많이 하셨어요.
<laughs> 예,
황금연못이라는 곳이 특히 많이 출연을 하셨던데, 그 프로그램을 특별히 좋아하시는 이유라도 있으신가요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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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, 그런 건 아니고요. 예, 사람들이 살면서 나이가 70 이상이 되면은 도서관 하나라고 하거든요. 그 70평생 살면서
잠깐만요. Just moment. 70이요?
70.
누가요?
아니, 이제 그 황금연못에 나오는 분들이 주로 시니어들, 연세 많으신 분들이 나오거든요.
나는 회장님이 70이라는 줄 깜짝 놀랐어요.
저도 70 하나지요.
어떻게 지나가다 보면 오빠라고 하겠는데. <laughs>
<laughs> 예. 그래서 그분들이 겪고 경험했던 그런 그 제가 모르는 지식을, 지혜를 그분들한테 배울 것 같아서 평상시에도 시간 되면 그 프로를 봤거든요. 그런데 그쪽에서 참 저한테 출연해달라는 요청이 와서 그래서 여러 번 출연하게 됐습니다.
말씀 한마디 한마디가 정말 의미 있게 다가옵니다.